가성비 백팩 전격 비교, 롱샴 대 캔버스, 대학생 추천 가방은 5위입니다. 롱샴 백팩으로 가볍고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27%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는 기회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4위입니다. 한 땀 한 땀 정성 가득 빈티지 캔버스 백팩으로 개성 up. 롱샴 스타일 27% 할인으로 득템 기회. 튼튼하고 예쁜 가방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롱샴 백팩으로 가볍고 세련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 27% 할인된 가격으로 부담없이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2위입니다. 롱샴 백팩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는 기회. 39% 할인된 가격으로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잡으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1위입니다. 잔스포츠 슈퍼브레이크 백팩으로 산뜻한 하루를 시작하세요. 튼튼하고 예쁜 디자인의 파우치까지 11% 할인된 가격.